상급 깨달음 물약 슬슬 피티에스디 오면 개추. <laughs> 모아케 생각나네. <laughs> 모아케. 그래, 모아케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도 계실 건데 모아케는 크게 두 번의 시련과 고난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출혈눈이고요. 전설 출혈눈이 이제 모아케에서 나오다 보니까 이거 먹은 사람이랑 못 먹은 사람이랑 딜 편차가 조금은 났었거든요. 이제 딜미터기를 통해 밝혀진 게 출혈눈, 전설 출혈눈이 대략 한 삼 퍼센트 내외의 딜증 효과가 있으니까 그만큼 차이가 난 거죠. 물론 뭐 영웅 출혈눈도 있었고 실제로 출혈이 삼 퍼센트 그대로 올려준다기보다는 그 자리에 원래 있었던 뭐 질풍이나 속행 같은 룬이 올려주던 거를 제외한 정도로만 올려주기는 하지만 어쨌든 딜 차이가 났었죠. 그거 다음으로는 이제 오페별입니다. 오페별에도 뭐 스킬 포인트 물약 같은 게 달려 있어가지고 그게 또 모아케에 있는데 그것도 못 먹어가지고 몇 달이고 계속 모아케만 잡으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이게 또 문제가 뭐냐면 지금 이거 세베카툰이잖아요. 천육백팔십 이제 천육백사십으로 내려간 크루잔 북부의 필보. 걔는 이제 최상위 필보에 이 내실이 묶여 있어서 괜찮은데 모아케 오페별이 나왔을 때는 모아케가 최상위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laughs> 모아케 오페별을 먹으려면 일부러 가령 지금 세베카툰으로 예를 들면 지금 세베카툰을 놔두고 일부러 저기 뭐 엘가시아에 있는 필보를 잡으러 간다든지 볼다이크에 있는 필보를 잡으러 간다든지 뭐 그런 식이었죠. 그래서 그때 오페별 때문에 모아케 잡던 분들은 더 화가 났었죠. 그래서 그런 피티에스디가 온다는 이야기입니다. 발비 그때 <laughs> 기억을 살려주겠다. <laughs> 아니, 우리 그런 기억 살려달라고 한 적 없다고요. 발비쿠 레이드의 재밌는 기억을 살려달라 한 거지. 모아케 네 달 걸렸는데 지금 존나 두려움. 깨달음 이 새끼는 못 먹으면 딜이 몇 번 차인데. <laughs> 맞아, 이게 딜 편차도 엄청나게 크고 이게 또 문제가 뭐냐면 지금 아크 패시브 굉장히 기대 많이 하고 있잖아요. 상급 깨달음 물약을 먹냐 못 먹느냐에 따라서 내가 아크 패시브를 키는 게 한 달이 더 빨라, 아니 한 달은 아니다. 일주일이 더 빨라지냐 아니냐가 갈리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되게 크고 또 이게 결국엔 상급 깨달음 물약을 못 먹으면 그만큼의 딜을 먹은 사람 대비 그만큼의 딜을 내가 손해를 보면서 살거나 아니면 다른 데서 채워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채울 게 연마가 잘 된 악세랑 유물 각인서밖에 없는데 둘 다 가격이 미쳤죠. <laughs> 그러니까 지금 이게 하, 이 사람 봐봐요. 모아케가 네 달 걸렸댔잖아. 세베카툰도 네 달 안 걸리란 법이 없죠. 지금 많은 사람들이 잡고 있는데 생각보다 드랍률이 높지 않잖아요. 그래서 세베카툰 네 달 걸린다 생각해봐. 그러면 지금 얼마야 시간이. 지금이 칠월이니까 한 십일월 이때까지 <laughs> 이막 나오고도 한참 뒤까지도 못 먹을 수 있다는 거잖아요. 지금 이제 로아 유입된 지 얼마 안 된 분, 에이, 필보 내실 그거 네 달이 말이 돼? 그 너무 과장 떠는 거 아니야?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는데 진짜 이 정도 걸린 사람들 흔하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세베카툰도 따로 지금 시즌 쓰리 되면서 내실에 대한 천장 시스템이 생겼다는 소식은 없거든요. 그래서 모아케 때와 동일하다면 진짜 운 나쁜 분들은 몇 달이고 걸릴 수도 있겠죠. 필드 보스 보상 상급 깨달음 물약은 보상 설계 미스입니다. 상급 깨달음 물약의 포인트 오는 각 직업 깨달음 사 티어 레벨을 이로 올릴 수 없느냐가 정해지는 중요한 수치입니다. 이거를 <laughs> 순수 운빨 존망게임으로 결정짓는 건 명백한 설계 미스입니다. 그저 순수 운이 없다는 이유로 운이 없다는 이유로 같은 직업, 같은 시간, 같은 돈을 투자해도 결과값이 낮아집니다. 아, 이제 스킬 포인트 물약이랑 비교해서 어, 이게 세베카툰의 상급 깨달음 물약이 얼마나 지금 잔혹한지, 얼마나 설계가 잘못되어 있는지를 말씀하시는 거네요. 그래서 이분이 말씀하시는 건 그거네. 스킬 포인트 물약 같은 경우는 순수 운빨로 얻어야 되는 게 물론 타르실라로 있긴 했지만 이거를 못 먹는다 하더라도 스킬 포인트 물약, 즉 노력으로 해결할 수 있는 선에서 모두 수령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오페별은 제가 아까 그 모아케에서 얘기했던 거죠. 이거는 이제 나중에 이게 다 채워져 가지고 다행이지, 처음 모아케 나왔을 때는 먹을 수 있는 오페별의 숫자 자체가 적었거든요. 그때는 그래서 지금과 비슷한 난리가 났었지. 음. 그래가지고 이분도 말씀하신 게 그거지. 그러니까 필수 내실에 이거 먹었냐 못 먹었느냐가 직업 간의 편차, 성능 차이에서 엄청난 격차를 만드는데 이거를 이렇게 그냥 운빨로 만드는 게 맞냐라는 건데, 어, 저도 이 부분은 상당히 좀 동의하는 부분입니다. 이게 만약에 지금이 아니라 했잖아요. 나중에 우리가 깨달은 포인트가 굉장히 넉넉해졌을 때 이런 게 나오면 그러면 괜찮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럴 때 나왔으면 이 상급 깨달음 물약을 먹냐 못 먹느냐는 단순히 뭐 악세 한 부위를 유물로 대충 쌀먹해도 되냐 안 되느냐 그 정도의 차이밖에 없었을 거거든요. 뭐 아닐 수도 있지만, 그래가지고 그렇게 나중에 나왔으면 괜찮을 텐데 지금은 모든 사람이 다 깨달은 포인트가 엄청나게 부족할 때 초기부터 이게 나와버려 가지고 더더욱 문제가 크죠. 그래서 빠른 시일 내로 보상 설계, 제대로 된 보상 설계로 바꿔주시길 기대하겠습니다. 삼백 줄을 넘게 받았네.
설계 이병탁 아님? <laughs> 그냥 무능 그 자체. <laughs> 어, 우리 병탁이 형 이제 이제 저격당하기 시작했네. 딱 조준해가지고 병탁이 형만 딱 까기 시작했네. 비슷하게 해도 조각 오 번도 설계 잘못됐다고 생각하면, 아 이거 그거죠. 원래는 그거 대양의 주화 십만 개 요구했는데 이제는 만 개만 요구하게 바뀐 거, 그거 말하는 거죠. 맞아, 이게 작살하기를 기다리는데 작살하기가 생각보다 들고 올 확률이 너무 낮아요. 너무 낮아가지고 저도 한 수십 번을 왔다 갔다, 그러니까 작살하기가 오는 거를 수십 번을 보고 간신히 먹었거든요. 간신히 먹은 것도 제가 얼-, 엄청 운이 좋았던 게 그냥 일하면서 공캐님 방송을 켜놓고 있었는데 공캐님 방송 채팅으로 뭐 카마인 해도 카마인 해도 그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와씨 큰일 났다 하면서 바로 일하던 거 제쳐두고 로아 켜가지고 아슬아슬하게 먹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나도 곰캐님 <laughs> 방송을 보고 있었기 때문에 먹은 거야. 그게 아니었으면 먹지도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사실 좀 불쾌하다면 불쾌할 수 있죠. 지금까지 로아가 해왔던 완화, 내실에 대한 완화나 내실 설계랑 비교해보면 조금 과하다 싶은 느낌은 있죠. 깨달은 포인트 해도 조각 지을까? 어, 필수 내실 확률로 먹게 할 거니까 운 좋으면 세지고 운 나쁘면 약해질 거니까 알아서 처신해. <laughs> 결국엔 다들 똑같네. <laughs> 진짜 비읍시읍 같은 게 시즌투에서 했던 병신짓을 시즌쓰리에 그대로 반복함. <laughs> 내실 쳐넣고 싶었으면 필보 초기에 없애서 불쾌감, 불쾌감 없게 하고, 작살하기는 떠상처럼 지도에서 뭐 파는지 보이게 하고, 이런 패치는 최소한 하고 냈어야 하는데 진짜 이전 실수 그대로 하면서 발전 일도 없는 거 보면 무능하다는 말밖에 안 나옴. 로엔 필보 오페별 네달 드라마. 아 맞아, 로엔도 맞아 맞아 로엔도 빡쳤었지. 특히 이때는, 지금은 아니 잘 모르겠는데 이때는 로엔 필보 꼬장이 진짜 엄청났거든요. 나 이때도 아, 이것도 얘기가 좀 새는데 어처구니가 없어서, 아니 피브이피를 살리고 싶으면 피브이피 세팅을 한 사람들끼리 싸우게 해야지. 로아는 피브이피 세팅한 사람이랑 피브이이 세팅한 사람이랑 피브이피를 할 때 엄청난 성능 차이가 있는 걸 여러분들 잘 아시죠? 근데 <laughs> 로엔 필보, 필보 잡으러 온 사람들은 피브이 세팅인데 그 꼬장하러 온 사람은 피브이피 세팅이니까 거기서부터가 상대가 안 돼가지고 꼬장하러 온 막 한두 명한테 수십 명이 죽고 막 그랬었거든요. 하, 그것도 짜증나긴 했지. 그것도 빡치긴 했지.
전제학 이 말은 진짜 끊임없이 증명하네. 크크. 발비쿠의 추억을 살려주겠다. 어, 아까도 본 것 같은데? <laughs> 레이드 출시 속도 상향, 상향됐지. 뽕차는 대전쟁 스토리. 음. 쿠르잔 필버 <laughs> 모아킬수단, 화수단 시절 그대로 재현. 오벨 직업 존재, 오벨 직업. 현재 브레이커가 과거 리퍼만큼, 그러니까 그만큼 사기라기보다는 어쨌든 대표적인 사기캐다 뭐 이런 거겠죠. 깨달은 포인트. 모아케, 비탄섬, 오페벨 파밍 재현. 하, 여기도 나오네. 해도 작살하기로 떠상 삼십 분 시절 체험. <laughs> 삼십 초에 공컷 메타 부활. 이거는 뭔지 모르겠네. 지금 여러 가지로 깨달은 포인트랑 해도, 이 해도도 결국엔 깨달은 포인트 때문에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깨달은 포인트에 대한 불만들이 참 많구나. 언제 한번 또 공지를 쓸지 아니면 라이브를 켤지 모르겠지만 이런 거에 대해서 지금 시즌 쓰리 초반에 나오는 거, 이런 불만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다. 그죠? 이제 팔월에 초각성도 나올 텐데 초각성에 대해서 프리뷰 같은 느낌으로 소개도 할 겸 해가지고 한 번 정도 라이브 켜가지고 이러한 다양한 이제 이슈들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도 괜찮겠다. 그죠? 재학이 형 들었죠? 해주실 거죠? 저 믿고 기다릴게요.